안산시 상록구 본오동 화면에 표시된 곳 인근에 위치한 빌라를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소개해드릴 매물의 건물 모습이고요. 궁금하신 점은 왼쪽 상단 매물 번호로 문의 주시기 바랍니다. 가격 변동이나 매물의 특이사항이 있으면 아래 댓글에 적어 놓습니다. 댓글을 확인하시기 바랍니다. 네, 구경해 보겠습니다. 현관이 꽤나 큼직한 집이네요. 중문도 설치되어 있고요. 현관에서 나오면 바로 거실이 보이는 구조의 빌라입니다. 거실이 꽤나 널찍하게 만들어져 있고 거실창이 북쪽으로 트여 있어서 채광도 꽤나 괜찮았습니다. 리모델링을 해서 수리를 하면 참 좋겠지만 여의치 않으시면 도배만 하고 사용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 거실 바로 뒤쪽으로는 주방이 있었는데요. 거실과는 완전히 분리된 구조로 되어 있었고요. 싱크대도 아주 큼직하게 만들어져 있었습니다. 식탁 자리도 나오고요. 싱크대는 깔끔해서 수리는 필요해 보이지 않네요. 주방 옆으로 발코니가 있었습니다. 발코니 폭이 아주 큼직했는데요. 안쪽에 붙박이장도 달려있고 수납을 하기에도 너무 좋아 보이는 크기였습니다. 채광도 아주 잘 들어와서 너무 좋습니다. 세탁기를 놓고도 옆으로 지나다닐 수 있을 만큼 폭이 널찍하네요. 다음은 첫 번째 작은 방입니다. 첫 번째 작은 방도 크기 아주 큼직하게 만들어져 있어서 가구를 배치하기도 참 좋을 것 같습니다. 현재 주인분은 창고방처럼 사용하고 계시네요. 다음은 안방을 구경해 보겠습니다. 안방도 아주 큼직하게 만들어져 있고요. 수리되어 있지는 않지만 아주 깔끔했습니다. 도배를 안 해도 될 만큼 도배지도 아주 깔끔하네요. 안방 뒤쪽으로는 안방 욕실도 있습니다. 안방 욕실에는 환기창도 달려 있고요. 크기는 좀 작아서 샤워하기는 조금 불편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다음은 거실에 있는 메인 욕실입니다. 메인 욕실 크기는 아주 큼직하게 잘 만들어져 있고요. 욕실의 기구들도 모두 고정 없이 모두 잘 부착되어 있습니다. 다음은 두 번째 작은 방입니다. 두 번째 작은 방도 크기 아주 괜찮았고요. 창문으로 채광도 꽤나 잘 들어오는 방이었습니다. 두 번째 작은 방 옆으로는 발코니가 하나 더 있었는데요. 세탁실로 사용해도 되지만 창고처럼 사용하는 게 더 좋을 것 같네요. 현재 주인분도 창고처럼 사용하고 계시네요. 오늘은 안산시 상록구 본오동에 있는 2002년식 구옥빌라를 소개해드렸습니다. 구조가 꽤나 괜찮고 이쪽 지역으로 빌라가 잘 안 나오니까 이쪽 지역으로 빌라 찾으시는 분은 꼭 연락 주시기 바랍니다. 이상 왕부동산에서 전해드렸고요. 저는 내일 또 다시 돌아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